얼마나 성령의 단비, 바로 단비의 축복인 줄 알았습니다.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남성교회 될 줄 믿습니다. 2026년도 표를 한번 있습니다. 오직, 다시 오직, 다시 오직, 다시 할렐루야. 오직 예수 다시 성령은 하늘의 문을 연다 그랬습니다. 하늘의 보물창고, 하늘의 보고를 열고, 또 우리 귀가 열려야 되고 마음이 열려야 되고 성전을 향한 문이 열려야 되고 가정의 문이 열려야 되고 여러분 모든 물질의 문도 열리는 은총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표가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7절 말씀 근거로 해서 12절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가신다, 가신다 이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내가 가니까 너희들은 내가 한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큰 일의 비밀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예수님 하신 일들은 천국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고 또 가르친 일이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고 치유하는 역사 나타나는 것, 예수님 하신 일이고, 큰 일은 뭐예요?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우리 세례 요한, 마태복음에 세례 요한은 뭐였어요? 이 땅에서 가장 큰 자다. 근데 천국에 가면 가장 작은 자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한 거예요. 제자들한테 너희들 큰 일을 한다. 큰 일은 뭐냐면 이 땅에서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관해서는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세상 죄인들이 올 때에 독사의 자식들하고 세례를 베풀어줬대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음을 보지 못했어요. 부활도 보지 못했어요. 승천도 보지 못했어요. 큰 이 땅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다 알아요. 그러나 예수님 죽음 이후 이 구원의 완성은 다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는 세례 요한이 큰 자지만 천국에 가서는 우리는 지금 그 당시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조금 있으면 나 죽음을 볼 거야. 부활할 거야. 승천할 거야. 할렐루야. 이걸 다 본 사람이 천국의 큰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내가 간다 이 뜻이 뭐냐면 너희들 이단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단은 한 부분을 얘기해요. 요한계시록만 자꾸만 얘기해요. 구원의 완성은 창세기 요한계시록 전체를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요한계시록 전체를 보게 되면 제자들한테 너희들을 지금 마지막을 이후의 일을 보게 된다. 그래서 큰 자는 뭐냐면 예수님을 가장 많이 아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 하신 일도 하고 그리고 더 큰 일도 하는 사람들.
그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월요일 날은 부르짖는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담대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담대합니다. 그래서 담대함에 대해서 듣고, 어제 말씀에서는 그런 사람들은 뭐 한다고요? 기대감이 있다. 끝까지 하나님이 기대감이다. 하나님이 기대하는 사람들은 이 마음속에 말씀이 있는 사람이에요. 말씀이 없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명확해서 확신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대감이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위해서 저는 2025년, 26년도 제 말씀을 뽑은 것 같아요. 제가 말씀 뽑은 것은 해마다 내가 나아갈 목사로서 우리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야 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뽑은 말씀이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 제가 뽑았어요. 이 말씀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나아오는 자는 생명의 떡을 주니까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할렐루야. 그럼 저한테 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예수께 나오게 되면 뭐 한다고요? 생명의 떡을 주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전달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럼 저는 여러분에게 뭐만 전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만 전하면, 예수님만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 문이 열리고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떡을 주고 영원히 주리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저는 이 말씀, 왜 2026년도 손인식 목사에게 그 말씀을 뽑게 하셨는가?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만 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리지 않게 하고 또 목마르지 않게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무엇이냐면 엘리야가 어떤 말을 할 때 왕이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정말 예수, 오직 예수, 다시 성령이 내 속에 역사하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결단을 한다 그랬잖아요. 엄청난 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저 사람 성령의 사람이네. 이 사람 많이 바뀌었네. 이게 사람들이 다 보이게 돼요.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결단을 할 때 우리 성도들이 다 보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결단은 무엇이냐면 오늘 아합 왕이 백성들한테 두드려 맞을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왔어요. 그러면 모두가 뭐예요? 제가 저에게 주신 말씀이요. 양식이 없어요. 생명이 떡이 없어요. 목말라요. 가뭄이니까. 3년 6개월 동안 백성들이 전부 다 지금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 아합 왕이 지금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뭐 하냐면 먹고 마시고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왕으로서 큰 상을 차려놓고 백성들은 지금 굶주리고 있는데 마실 것이 없는데 지금 이 왕은 올라가서 상을 차리고 먹고 마시고 있어요. 그 옆에 사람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 볼 때 뭐라 그럴까요? 당신이 무슨 지도자야. 백성들의 도탄에 빠져있고 백성들의 아픔을 보고 나서는 당신이 지금 먹고 마시면 안 되지. 비난의 소리를 들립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했겠어요. 왕이 저렇게 하고 있다고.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을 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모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까? 이 큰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시험을 합니다. 성경책에 하나님 쓰임받는 모든 사람들은 시험을 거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조차도 하나님 일할 때는 테스트를 거쳤어요. 시험을 거쳤어요. 마찬가지 지금 이 엘리야를 통해서 누구를 테스트하느냐? 아합 왕을 테스트합니다. 오늘 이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테스트 당하는 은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테스트 당한 거예요. 나는 목사로서 정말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할 수 있는가? 나는 장로로서 권사로서 안수집사로서 하나님 주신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느냐? 그 통과는 순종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을 잘 안 합니다. 왜? 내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존심이 있지 내가 무슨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 잘 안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테스트 뭐냐면 말씀을 주실 때 아멘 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가, 이것을 하나님의 사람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2026년도 여러분이 이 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 하고 순종하는 테스트에 합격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테스트 받아요. 직분을 주시고 테스트하고. 그런데 지금 왕이 이해할 수 없는 이 행동을 해. 백성들은 전부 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고 도탄에 빠져 있는데 올라가서 상을 차려놓고 엄청난 이 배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먹는 걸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왕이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예? 왜 그랬을까요?
41절 다 같이 읽습니다. 41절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할렐루야. 어제 말씀은 큰 비 엘리야에 대한 소리를 들었어요. 마찬가지 이 시대의 목사님들은 말씀 전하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전달하는 말씀은 살았고 있는 이미 사건이에요. 말씀은 그대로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선포하는 어제 말씀은 기대감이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오늘은 뭐냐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나서 아합 왕에게 선포할 때 아합 왕은요 여기서 대들 수 있어요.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합니다. 왕에게 말합니다. 이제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그러면 왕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지금 백성들 좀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고 있는데 왕이 돼가지고 올라가서 먹겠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이 지금 놀라운 것은 뭐냐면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이렇게 했을 때 42절 다 같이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할렐루야. 이거예요. 아합 왕이 순종을 해요. 첫째 날, 둘째 날 우리 말씀 봤습니다. 아합 왕이 누굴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있어요? 엘리야를 죽이려고. 왜? 3년 6개월 동안 이 백성들이 도단에 빠진 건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라고 막 이제 이 지도자 선지자를 탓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가 뭐라 그랬어요? 왕의 탓이라고. 왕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왕을 지금 이 나라를 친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럴 때 이 선지자들 많이 죽였어요. 누구요? 이세벨이 말씀 전하는 선지자를 많이 죽였습니다. 말씀 전하다 죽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는 이 말하는 너희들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는. 그리고 나서 850대 1. 자, 850명 이 우상의 선지자 다 데리고 와라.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400명, 450명 다 데리고 와라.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 갈멜산 꼭대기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불로 응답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이니까 한번 테스트해보자. 그런데 그것을 왕이 선포했어요. 백성들 다 불러 모았어요. 거기서 450대 1로 누가 이겼어요? 아침 저녁 때까지 그들은요, 이 바알이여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몸을 자해하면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막 그렇게 막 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그러나 이 엘리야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내가 주께 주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 불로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 응답하셨다는 것, 그것을 누가 봤어요? 아합 왕이 본 거예요. 왜? 아합 왕이 백성들 다 불러놓고 거기서 직접 봤거든요. 자기가 섬기는 바알신과 아세라신은 아침에서 저녁까지 외쳐도 응답이 없었는데 이 무릎으로 기도하는 우리 엘리야의 기도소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응답해가지고 도랑까지 물을 채운 거 다 삼켜버렸는데 이것을 본 아합이 어떻게 할까요? 이해할 수 없는 거, 세상 사람 이해할 수 없는 행동하는, 지금 백성들 다 목마르고 밥도 못 먹고 이렇게 있는데 올라가서 밥상 차리고 있는 거예요. 누구 말 듣고요? 엘리야 말 듣고. 이제 우리가 예수님부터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강대상에서 여러분 말씀 전할 때 여러분 생각지도 않는 순종의 역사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테스트예요. 말씀 전할 때 아멘! 우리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하고 있죠. 어려운 것은 안 하지요. 원망 불평만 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증거될 때 테스트예요. 시험이에요. 말씀대로 될 줄 믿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엘리야가 아합에게 올라가 먹고 마시소서 큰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했을 때 거기서 아합 왕은 이미 하나님을 봤어요. 아, 이 나라에 지금 도탄에 빠진 것은 내가 불순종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순종하게 되면 이 나라는 잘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이 순종하게 되면 가정은 잘 될 줄 믿습니다. 순종이에요. 테스트 받는데 그건 순종이에요. 그 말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와가지고 아멘은 잘합니다. 그러나 삶 속에 순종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나 말씀에 아멘부터 하고 삶 속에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 그 뒤에 이제 내일 말씀이요. 7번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비밀을 밝힙니다. 7번 그냥 숫자로 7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냐, 그것도 순종이지만은 7번의 숫자가 내일 큰 능력을 행하는데 내일은 7이라는 숫자를 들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엘리야 말이 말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순종하느냐, 순종 테스트 합격하는 여러분 되기 소망합니다. 새벽마다 어떤 말씀 전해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일지라도 거기서 아멘 하는 순간부터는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한다. 따라하십니다. 순종이 큰 비를 가져옵니다. 순종이 능력입니다. 믿음은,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은 축복은 순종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 이걸 테스트 받는 것이죠. 예배 드릴 때마다 내가 순종하려고 예배 드리러 왔느냐, 아니면은 그 판단하려고 왔느냐.
내 실력만큼만 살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사람이냐. 이것은 여러분 순종 테스트에 합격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순종을 해야 돼요. 엘리야는 상상치도 못한 일을 이 아합한테 말했어요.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그런데 아합이 그 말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테스트는 순종이에요. 말씀 전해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일화가 있어요. 포테이토 칩이라는 거 있죠. 미국 뉴욕에서 이 포테이토 칩을 처음으로 만드는 그 식당에서 손님들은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 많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하는 것이 뭐냐면 식당에서 음식 조리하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절대 이 손님 왕이다. 싸우지 마라. 해달라는 다 해줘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첫째도 순종이고 둘째도 순종이고 셋째도 순종이다. 손님은 왕이다. 왕에게 그대로 해줘라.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분이 나이 드신 분이 와가지고 시키는 거예요. 감자를 좀 튀겨달라고. 근데 맨 처음에 감자를 튀겨놨을 때 너무 두꺼운 것을 대어가지고 이거 안 먹는다고. 너무 두껍다고. 또 두 번째 또 그러니 이 두꺼운 것을 얇게 갖다 주더니 아니 이건 너무 크다고. 크니까 다시 갖고 오라. 그러니 이 주방의 조리사는 화가 나죠. 몇 번을 갖다 거절당하니까 자기는 그래도 이 주방에서 최고 잘하는 사람인데 거절당하고 거절당하고. 그런데 옆에 사장님은 그래도 순종이야, 순종이야, 순종이야. 그렇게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화내지 마, 순종이야. 너무 얇게 해가지고 그리고 두껍지도 않게 해가지고 크지도 않게 해가지고 딱 먹기 좋게 해가지고 튀겨서 갖고 나왔을 때 그 나이 드신 분이 너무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걸 보고 전부 다 그걸 시켜 먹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그 식당이 커진 이유가 뭐냐면 포테이토 칩이 나온 배경이 그거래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여러분 나온 목적이 여러분 뜻을 실현하게 나왔습니까? 오늘 여기 나왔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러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너 순종할래 안 할래? 순종할래 안 할래? 테스트하는 거예요. 순종하면 이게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고 불순종하면 네 뜻대로만 살아, 이거예요. 그러나 이 나라를 다스리는 그 당시에 나라를 다스리는 아합 왕은 말도 안 되는 엘리야의 조건에 순종을 합니다. 백성들 전부 다 굶주리고 있는데 왜? 하나님이 하신다 믿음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순종을 해가지고 올라가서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늘의 축복이 열린 줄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2026년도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해야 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때는 여러분 테스트할 때 순종인 줄 믿습니다. 따라하십니다. 순종합시다.
다시 순종합시다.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한테 아무리 실력이도 아버지 말에 순종하는 사람이 기뻐하는 거예요. 이 교회 왔을 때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가진 것 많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씀에 아합은 말씀에 이 엘리야 저 곳에 나온 그런 이 선지자지만은 그 선지자의 말에 100% 순종했어요. 할 얘기 많이 있겠죠. 그러나 교회 오는 사람도 많이 그러셨습니다. 이 목사님들이 말씀 전할 때 전부 다 할 얘기 너무나 많이 있겠죠. 이 시대 AI 시대 그게 맞느냐고 할 얘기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분들 믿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순종할 때 이제는 그럼 어떤 복을 주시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신명기 28장 보십니다. 신명기 28장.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해야 돼요. 유익이 없어도 순종해야 돼요. 끝까지 순종해야 돼요. 이 순종을 습관화해야 돼요. 순종이 체질화돼야 됩니다. 신명기 28장 1절 찾아봅니다. 순종을 습관화하고 순종을 체질화하고 순종의 인격화 됐을 때에 이 순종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말해요. 자, 28장 1절. 순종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어떤 것인가? 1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먼저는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됩니다. 옆에 인사합니다. 먼저 들어야 됩니다. 새벽에 나오는 여러분 들리는 역사이길 소망합니다. 귀를 열고 많이 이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뭐라고요? 지켜 행하면, 순종하면, 들었으면 그 다음에 순종을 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 귀를 먼저 닫아버려요. 눈을 감아버려요. 왜? 말씀을 닫고 눈을 닫아야지. 왜? 내 뜻대로 할 수 있거든요. 말씀대로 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아서, 말씀대로 하면 삶 속에서 먹을 거 다 못 먹고 마실 거 못 마실 것 같아서 귀를 닫아요. 여러분 먼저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을 깨닫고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듣고 그 다음에 지켜 행하면 복을 주시는데, 첫 번째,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 내가 이 실력이 있든 없든 그게 아니에요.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뛰어나게, 세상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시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이면 2절 말씀입니다. 2절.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라. 무슨 복이요? 모든 것이 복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뭐 하게 되면? 순종을 하게 되면. 3절 말씀 보십니다.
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이게 순종하게 되면 이거예요. 3절 시작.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모든 것이 복이 될 것이다. 4절 말씀도 볼까요? 4절 시작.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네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에요. 뭐예요? 자손들도 잘 된다는 거예요. 소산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돼요. 뭐가 되면요? 듣고 순종하게 되면. 5절 다 같이 시작. 네 광주리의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6절 시작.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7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다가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모든 것이 잘 되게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듣고 순종하는 것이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 아합을 시험합니다. 정말 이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데 이 말씀에 내가 테스트, 하나님 테스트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신다. 여러분, 아합 왕이 순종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은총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창세기 요한계시록 하나님 주시겠다는 복을 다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 순종하는 것은 먼저 귀를 여는 것입니다. 귀를 열고 하나님 말씀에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늘 문을 열 뿐만 아니라 가정 자녀들의 문도 열어줄 것이고 소산의 문도 열어주실 것이고 이 성경에 나온 모든 복이 오늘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을 갈 때는 가장 중요한 것 사명의 복입니다. 사명의 복이요. 목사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장로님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권사님에게 안수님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것은 뭐냐? 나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내가 손해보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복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판단을 합니다. 내가 손해보는데 교회 나갈 필요 있어? 교회 나가면 내가 핍박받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어제 저녁 때 말씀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성경책에 많은 사람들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시지? 전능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20년 됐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벌써 부흥하고 남았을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같지가 않아요. 다윗에게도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같지가 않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 다윗이 하나님 믿으면은 어떻게 해요? 사울에게 쫓겨다니면 안 되지요.
사울이 바울 됐을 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13권의 책을 썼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러면 40대에 한테 매맞는 거 그런 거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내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예수님까지도 순종을 했어요. 어디에요? 내 지금 현재 앞만 보게 되면 하나님 전능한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나 전능이다. 전능. 모든 일에 능하신 분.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책에는요, 내가 손해본 것 같지만은 지금 손해본 것 같지만은 내 인생을 전체 보니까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시네. 할렐루야. 죽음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현실에서는 하나님 나한테 전능한 것 같지 않지만은 내 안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순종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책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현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핍박받고 있고 나는 가난하게 살고 나는 안 되는 것 같고, 그런데 하나님 말씀 믿어지는 순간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듣고 순종하니까 모든 것이 잘 되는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실만 보지 말고 하나님은 전체를 볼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아합에게 테스트했던 것처럼 오늘 나에게 테스트합니다. 테스트해요. 뭐예요? 먹고 마시고 올라가라. 여기 인사합니다. 먹고 마시고 올라갑시다.
먹고 마시고 올라갑시다.
백성들의 형편을 보는 게 아니고, 환경을 보는 게 아니고, 사람들의 말을 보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듣고 지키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보다 큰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올라가는 현장이 오늘 예배 현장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마다 와가지고 먹고 마시고 순종하러 왔잖아요. 그 믿음이 점점 점점 어떻게 해요? 올라가는 신앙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을 할 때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처럼 환경은 똑같아요. 자녀들은 똑같아요. 변하는 건 내 믿음이 변하지. 그래서 내 믿음은 뭐냐면 지금 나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